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시죠? 네. 하루 그 기분은 누가 만들어요? 네, 맞아요. 내 자신이 만들어야 되잖아요. 오늘 오후 기분까지 쭉 행복하게 만드시자고요. 저 이유정과 함께 여러분들 웃으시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저한테 한번 우리가 웃으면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어머님, 아버님, 웃음을 지금부터 제가 출발하면 박장대소 한 번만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박장대소는 크게 길게 온몸으로 30초 동안 웃으면 몸에서 좋은 호르몬이 나온대요. 한번 웃으면서 시작을 해볼까요? 제가 한번 음악 드려볼게. 요때까지 한번 박장대소 한번 크게 길게 온몸으로 엔돌핀 나오게 웃으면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준비 시작! 하하하하하. 아, 그렇죠. 네, 잘하셨습니다. 아유, 잘하셨고요. 자, 우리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요, 어머님 아버님 지금이 딱 좋아요. 아, 코로나가 있어서 뭐 힘들어도 요거 지나고 나면 좋은 일 많이 있을 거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이 딱 좋다고 생각하시면서 출발을 송대관 선생님의 딱 좋아 노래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출발! 즐겁게 준비. 하나, 둘, 셋, 넷. 사랑도 해봤다. 이별도 해봤다. 산전수전 다 겪어봤다. 눈물도 흘렸다. 원망도 해봤다. 삶에 지쳐 쓰러져도 봤다. 자, 하나, 둘, 셋, 넷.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터도 말고 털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를 말자. 터도 말고 털도 말고 딱 좋아. 잘하셨어요. 준비 2절 하세요. 셋, 넷. 한때는 겁없이 잘 나가도 봤다. 무서울 게 없던 나였다. 실패를 해보고 욕심도 버렸다. 이제 마음도 다 비워버렸다. 자, 하나, 둘, 셋, 넷, 백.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터도 말고 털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를 말자. 터도 말고 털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자, 하나, 둘, 셋, 넷, 백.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터도 말고 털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를 말자. 터도 말고 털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자, 한 번 더. 터도 말고 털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네, 잘하셨습니다. 금 중에 제일 좋은 금은 황금, 소금, 뭐 다 소금도 꼭 있어야 되죠. 지금이 가장 중요한 금입니다. 지금을 꽉 잡으세요, 어머님, 아버님. 네, 송대관 선생님 노래를 같이 불렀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두 번째 노래 모란동백 예전에 배우셨었는데요. 모란동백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이 노래는 조영남 선생님 노래입니다. 근데 또 나훈아 선생님도 이 노래를 부르시더라고요. 조영남 선생님 원래 노래인데요. 차분하게 한번 불러보실게요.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감정을 좀 잡으시면서, 예, 감정을 잡으시고요. 차분하게 부르시면 됩니다.
벌써 지고 없는데 먼 산에 뻗고 기울면 상냥한 얼굴 모란 아가씨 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달파라. 나 어느 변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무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자, 2절 준비하세요. 동백은 벌써 지고 없는데 들녘에 눈이 내리면 상냥한 얼굴 동백 아가씨 금속에 웃고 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덧없어라. 나 어느 바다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모래 뻘에 외로이 외로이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네, 잘하셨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거는요, 내가 있어야 존재하는 겁니다. 맞죠? 어머님, 아버님 자신이 있어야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를 즐겁게 또 사시고요. 제 이유정이 즐겁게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우리 대면 수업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밥도 잘 드시고 행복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사셔야 돼요. 아, 잘하셨고요. 세 번째 노래는 인생의 정답을 모르겠습니다. 어디서 저도 정답을 찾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가만히 보면 인생은 생방송이에요. 그렇죠? 뭐 유행가 가사에도 그런 말 있잖아요. 아, 인생의 정답, 백지연 씨 노래고요. 2019년 가을학기 24페이지에 있었습니다. 아, 저랑 한번 그때 불러보시면서 배웠던 노래인데요. 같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생의 정답을 이 노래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겁니다.
인생은 두 번 살 수 없으니까.
준비. 하나, 둘, 셋, 넷. 70을 살고 80을 살고 100살을 살면 뭐래. 걱정 없이 살아야지. 잘하시는데요. 비단 옷에 기와지 그깟 게 무슨 소용.
비단 옷에 기와지 게 무슨 소용.
사랑해줄 님이 있어야지. 어떻게 사는 것이 정답이냐고 바보 질문 하지 말아요. 유럽하듯 여행하듯 산청경계 구경하면서 즐기면서 살아요. 한 템포만 늦춰요. 인생은 두 번 살 수 없으니까. 잘하셨어요. 리듬 타세요. 제가 아싸 하면 집에서 아싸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아싸! 한 번 더. 아싸! 그렇죠? 아싸는 아름답고 사랑스럽게 살아요의 줄임말입니다. 2절. 헤이 헤이. 돈 많이 벌고 이름이 나고 출세를 하면 뭐래. 내 뜻대로 살아야지. 비단 옷에 기와지 그깟 게 무슨 소용. 사랑해줄 님이 있어야지. 어떻게 사는 것이 정답이냐고 바보 질문 하지 말아요. 유람하듯 여행하듯 산천경계 구경하면서 어떻게 사실까요? 헤이! 즐기면서 살아요. 한 템포만 늦춰요. 인생은 두 번 살 수 없으니까. 한 번 더, 셋, 넷. 즐기면서 살아요. 한 템포만 늦춰요. 인생은 두 번 살 수 없으니까. 네, 잘하셨습니다. 잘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또 건강한 모습으로 즐겁게 생활하세요. 감사합니다.